이렇게 장애이동권 확보를 위한 투쟁에 오랜만에 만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거 판단을 해봐. 어디 여기가 여기 이렇게 보고 할 거니까.
동지들, 반갑다라고 인사를 드려야겠죠. 반갑습니다. 동지들 반갑습니다. 20년 전에 우리는 오이도역에서 리프트형 엘리베이터가 추락해서 장애인이 사망하는 사건이 일어나면서 그때부터 장애인 이동권 쟁취를 위해서 장애인의 안전하고 편안한 이동의 권리를 확보를 위해서 투쟁을 한 지가 이제 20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2005년도에 징집법이 제정이 되고 서울 곳곳에는 저상버스, 아니 심지어 제주도에서도 저상버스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서울과 경기도, 그리고 부산, 그리고 대구, 그리고 광주 지하철에는 엘리베이터가 설치되고 심지어는 부산과 대구와 광주는 사실상 거의 100%에 가까운 엘리베이터 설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도 약 90%가 넘는 엘리베이터 설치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변화는 왔지만 그러나 한 가지 변화되지 않는 것은 바로 저상버스입니다. 서울 지역은 이제 갓 50%가 넘지만 전국을 얘기한다면은 전국의 도입률은 20%에 미칩니다. 즉 전국에 저상버스가 10대가 있다면은 2대가 저상버스라는 얘기입니다. 즉 장애인이 버스를 타기 위해서는 5대의 비저상버스를 보내고 그제서야 한 대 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20년이 지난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5대를 보내야 되고 그리고 마냥 기다려야 되는 그런 우리의 이동의 현실은 변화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서울역에서 이렇게 기자회견하고 또 정말 오래간만에 장애인도 버스를 탑시다라는 내용으로 기자회견하는 거에 대해서 많이 좀 여러 가지 기분이 들고요. 먼저 지금 기자회견에 여는 발언으로 그 당시도 20년 전에도 정말 앞에서 선두에서 투쟁을 하셨습니다. 지금도 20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이 앞에 나와 계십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한국장애인자립생활센터협의회 최영기 회장님 모시고 힘찬 연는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한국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예비에서 활동하는 최영기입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2001년 1월 22일, 20년 전 오이도역에서 리프트를 이용하던 장애인 한 분이 사망하는 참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장애인도 안전하고 편리하게 지하철과 버스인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어야 한다고 하면서 장애인들은 이동권 투쟁을 했습니다. 장애인
기자회견을 하시는 전장연 회원 시민 여러분께 종로경찰서 박과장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장애인 이동권 연대가 출범을 했고, 혜화역에 부근에서 버스를 타고 세종문화회관 앞에서 내리고 버스를 점거하고 또 지하철을 점거하고 바로 이곳 서울역에서 장애인의 이동권을 보장하라고 하면서 서명운동을 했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지금 현재 서울시에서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49조 1항에 따라 집회를 금지한 장소에 계십니다. 이곳에서 구호제창과 피케팅을 하는 것은 금지된 장소에서 미신고 집회를 개최하는 것입니다. 또한 서울시에서는 서울시 전역에서 10인 이상의 집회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결과 2005년도에 교통약자 이동편의 증진법이 제정이 되었고, 서울시에서는 교통약자 이동편의 증진에 관한 조례가 만들어졌습니다.
9인 이내로 순수하고 평화적인 기자회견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80조 7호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제5조 1항 2호 집회 및 시위의 금지 제6조 1항 미신고 집회에 위반되지 않는 순수하고 평화적인 기자회견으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법에 따라서 지하철 역사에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고 버스도 저상버스로 도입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요구합니다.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감염 확산 등으로 공공안전과 질서에 직접적이고 명백한 위협을 초래하지 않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국토부에 요구합니다. 교통약자 이동편의 증진법 전면 개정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도서관,
지금 현장 상황은 모두 채증되고 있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버스 대폐차 시 저상버스 법제화를 요구합니다.
순수하고 평화적인 기자회견으로 진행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간곡하게 호소하겠습니다.
또한 교통약자 편의 증진법 특히 특별교통수단 지역 간 차별 철폐를 요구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서울시에도 요구합니다. 서울시가 장애인 이동 증진, 장애인 이동권 선언을 했습니다. 이 선언에 대한 내용을 이행해 주십시오. 그리고 2020년, 2022년까지 모든 지역 지하철 역사에 100% 1동선 엘리베이터를 설치해야 합니다. 아울러서 2024년까지 서울시에 다니는 모든 버스는 저상버스로 100% 운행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20년 전 장애인도 사람이다, 인간답게 살고 싶다, 장애인 이동권 보장하라고 그렇게 투쟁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서울 같은 경우에 지금 지하철 역사의 92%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22년도면 100% 지하철 역사에 엘리베이터가 설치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상버스는 아직도 멀었습니다. 특히나 서울을 제외한 지역에서는 지자체가 이 이동권을 보장하기 위한 예산을 감당하기에는 너무나도 예산이 많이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국토부가 지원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구합니다. 장애인교통 이동 편의 증진 조례가 전면 개정이 되어야 함을 요구합니다. 그래야만이 장애인 등 교통약자들이 안전하고 편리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지금까지 투쟁으로서 이동권 보장을 하고 투쟁하면서 20년 이렇게 활동을 해오고 있지만 아직도 바뀌어야 할 것들이 많이 있고 또 예산이 반영이 되어야 되는 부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제대로 만들 수 있도록 우리 한국장애인자립생활센터 협의회는 우리 동지들과 함께 연대하면서 힘차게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네, 예, 진짜 여는 말씀이었습니다. 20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게 하나 또 있네요. 예, 경찰의 태도인 것 같습니다. 저는 장애인도 버스를 타자를 51회에서 마무리한 걸로 기억합니다. 근데 수많은 52 한 번째에 비저상 버스를 타고 장애인도 버스를 탑시다로 했었는데요. 서울역에서 버스를 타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서울역에서 버스 타기를 하면은 경찰이 족족 다 막았습니다. 아마 버스를 타자 영상을 보셨으면 아실 겁니다. 김도현 동지가 막 화가 나서 막 발언했던 그곳이 바로 서울 역사입니다. 바로 여러분 등 뒤에 계시는 저 시계탑이 보이는 저곳에서 20년 전 우리는 서울시청 앞에서 폭력적인 경찰의 진압에 결국은 서울역에서 23일간 천막농성을 진행했던 곳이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장애인 이동권의 문제가 전 사회적으로 알려지는 계기가 되었던 순간입니다. 그리고 최옥란 열사 그리고 정채수 열사가 바로 이 선로 밑에서 선로점거를 투쟁했던 또 역사적인 공간이기도 합니다. 다음 이어서 이번 지방 서울시장 보궐선거에 정말 출마를 하셨습니다. 예, 저도 못해본 겁니다. 예, 저도 못해보고 참 부러운데요. 예, 서울시장 보궐선거에 큰 폭으로 출마를 선언하셨습니다. 우리 탈시설당의 예, 최영훈 동지 후보님 모시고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힘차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갑자기 예, 최영훈님이 후보님이 예, 안 오셨, 네. 구호 하나 저희가 구호를 외치지 않았는데 구호 외쳤다고 불법 집회라고 자꾸 얘기해서 기분 나빠서 구호 하나 외쳐봐야겠습니다. 예, 외치지 않았는데 자꾸 그래서 옛날 생각나서 이렇게 구호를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뒷구호를 그냥 세 번 외치는 게 아니라 구호에 외쳤던 것을 다 같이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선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20년 전에 늘 외쳤던 구호인 것 같습니다. 장애인도 이동하고 싶다. 이동권을 보장하라. 장애인도 이동하고 싶다. 이동권을 보장하라. 이동권을 보장하라. 장애인 이동권 철폐 규제. 자, 규제. 예, 아직 안 오셨나요? 그러면은 나오시는 겁니까? 그리고 나오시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데 20년 전에 또 외쳤던 구호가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외쳤던 구호입니다. 더 이상 죽을 수 없다!
기자회견에 참가하신 전장연 회원 시민 여러분께 남대문경찰서 경비과장이 경고방송하겠습니다.
장애인이동권 보장하라! 더 이상 죽을 수 없다! 장애인이동권 보장하라!
여러분께서는 서울시에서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40조 1항에 따라 집회를 금지한 장소에 계십니다.
장애인이동권 보장하라! 장애인 차별 철폐 규제 결사 규제.
또한 서울시에서는 서울시 전역에 대하여 10인 이상의 집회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좋은 마이크로 자꾸 평화적인 기자회견을 방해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서울시에서 집회를 금지한 장소에서 10인 이상이 구호제창 피케팅을 하는 것은 금지 장소에서 비신고 집회를 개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 준비하는데 좀 시간이 걸려서요.
집단적인 감염 확산 등의 당분간 안정과 질서에 직접적이고 명백한 위험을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순서를 좀 바꾸겠습니다. 경기 4.20 장애인 차별철폐 공동투쟁단의 이영봉 집행위원장님 앞으로 나오셔서 집단 투쟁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80조 7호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제5조 1항 유 집회 및 시위의 금지 제20조 1항 비신고 집회에 위반되는 행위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순수하고 평화적인 기자회견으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장 상황은 모두 채증되고 있음을 경고하겠습니다.
예, 경기 장체연 소속이고 주 활동 무대는 그 경기도 최북단 포천에서 왔습니다.
현장 상황은 모두 채증되고 있음을 경고하겠습니다. 거듭하여 순수하고 평화적인 기자회견으로 9인 이내로 진행해 주시고 다른 참가자분들께서는 충분한 거리, 10m 이상 간격을 두고 거리를 두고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예, 아직 그 경기 동지들이 아직 다 도착을 못했습니다. 다 도착하면 저희는 더 힘을 받을 거고, 앞에 최용기 대표님께서 좋은 말씀 다 해주셨는데요. 저는 현장에서 저희 답답함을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 대한민국이 지금 전국이 1일 생활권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경기도는 경기도 관내 가는데 하루에 갔다 못 와요. 예? 장콜 타고 가도 6, 7시간이 걸려요. 4번을 갈아타래요. 이게 20년 전 저희 지금 오이도에서 오는 건데 20년 동안 뭐가 바뀌었습니까? 집회하지 말라고 떠들기만 하고 횡단보도 건너는데 못 건너게 하더라고요. 이게 우리나라 현실이지 않습니까? 같은 경기도 내에서 이동하는데 6, 7시간 장콜 타고 이동하세요. 4번을 갈아타고. 예. 각 지자체 가서 얘기하면 예산 없다고? 예, 저희 포천 부자입니다. 전국 최고로 재난지원금 40만 원 뿌렸어요. 그런데 5년, 6년을 싸워와서 장애인 콜택시 늘려달라고 했는데 40만 원 재난지원금 뿌리면서 5년 만에 작년에 처음 3대 늘려줬어요. 이게 예산이 없어서일까요, 여러분? 예산 얘기를 하도 해가지고 저희가 경기 북부권 예산, 각 지자체 예산 다 조사했습니다. 예산 남아 돌아요, 아주. 남아 돌아서 할 거 없어가지고 아직도 겨울이면은 도로 깨부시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장애인 얘기하면은 예산 없다는 얘기로 다 끝내요. 예? 아니, 전국이 일일생활권이라는데 어떻게 경기도가 일일생활권이 안 됩니까?
경기하고 서울 동지들께서 제발 이 판을 좀 뒤집어줬으면 좋겠어요. 제 발언보다 여기 계신 분들 그 누가 나와서 이동권에 관해서 얘기하라 그래도 하루 10시간을 할 겁니다. 왜? 20년 전하고 지금하고 하는 내용이 똑같아요. 뭐가 바뀌었습니까? 20년 전에도 이동권 투쟁, 이동권 토론회, 20년 지난 지금도 저희는 이동권 얘기합니다. 아까 말씀하셨죠? 장애인들 이름을 다 이동권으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어디 가든 이동권, 이동권 소리 나오게 진짜 힘듭니다. 징글징글해요. 왜 그렇게 안 해줄까요? 저희 포천에서 화성이나 평택 가는데 장콜 4번을 갈아타래요. 계산 다 하고 직콜도 안 되고 시간을 보니까 급한 일이 있어서 가는데 한 7시간 걸려요. 그날 못 올 것 같아요. 결국 못 갔습니다. 이게 장애인 현실 아닙니까? 이거를 슬퍼해야 될지 분노해야 될지 20년 동안 지겨워요. 지겨워. 너무 지겹습니다. 같은 말 또 하고 매번 토론회 결국 다 똑같죠. 특별교통수단 늘려달라, 저상버스 늘려달라. 그나마 죄송한데 제가 조금은 부럽습니다. 여기 저상버스가 너무 많이 지나가는데 경기권에 저상버스 없는데 너무 많아요. 저희가 투쟁을 잘못한 것 같아요. 좀 더 열심히 해서 예, 장애인도 대한민국이 1일 생활권이 되는 그날까지 여기 동지들과 함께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예, 열심히 경기 지역뿐만 아니라 모든 지방에도 저상버스가 정말 활개치면서 버스를 장애인들이 지역사회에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버스를 타겠습니다. 버스를 타서 우린 광화문으로 갈 거고요. 우린 광화문에서 우리의 정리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후부터는 우리 서울협의회 이영숙 대표님께 진행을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20년 전 이동권 투쟁할 때 우리 박현 동지가 들었던 말 기억하시죠? 아저씨 이름이 이동권이에요? <laughs> 네, 20년 후에도 이 자리에서 꿋꿋하게 우리 함께 이동권 투쟁을 하고 있는 우리 박현 동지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부터는 저희가 버스 타기를 하려고 합니다. 버스를 잘 타고 우리 그 서울시청으로 가서 우리 이제 마무리 기자회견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 전에 지금 오전 11시부터 경기장애인 차별철폐연대가 오이도역 오늘, 그쵸, 20년 전 오늘 오이도역에서 리프트를 타다가 노부부가 추락한 사건이 20년 전에 있었습니다. 경기장애인 차별철폐연대가 오이도서부터 11시부터 지금까지 서울역을 오는데요. 경기장애인 차별철폐 상임 대표님이신 건달주 대표님 들어보고 한번 오면서 어땠는지 소감 듣고 우리 이 버스를 타게 하겠습니다.
예. 날씨도 이렇게 추운데 서울 우리 동지들 고생하셨고요. 오늘 우리가 오이도역에서 2001년도 1월 22일 날 추락 참사로 인해서 죽은 노인. 왜 우리는 그때부터 쭉 리프트로는 우리가 안전할 수 없다. 엘리베이터 전역에 설치해달라고 투쟁했고, 그러면서 지하철을 잡았고 저상버스를 확대를 위해서 버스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11시 우리가 20년 동안 싸웠지만 변하지 않는 대한민국의 장애인 이동권, 이제 다시 초심으로 돌아간다는 결의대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하철 한 양을 우리가 타는 데만 한 30분 걸려서 탔고, 서울역에 내리면서 30분 내렸는데 오는 과정에 저희들이 한 양을 전세냈습니다. 그래서 한 양에다 우리가 수백 장의 우리의 권리를 선전문을 붙였습니다. 노래도 부르고 우리가 다시는 이동에 대한 갈증을 없애달라고 또 시민들에게 알리는 행사를 하면서 왔습니다. 아직도 우리가 왜 지하철에서 이렇게 목소리를 내야 되는지 이해하는 분은 소수이고 자기들의 이동에만 급급한 아직 사회 인식이 이런 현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동지들과 다시 20년 전에 초심으로 돌아가서 대한민국 전 역사의 엘리베이터, 전 버스의 저상버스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장애인들도 이동에 걸림돌 없는 세상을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우리는 제2의 이동권 투쟁의 선포를 선언하고자 합니다. 우리 끝까지 투쟁해서 우리의 권리, 우리의 이동할 자유 권리를 끝까지 함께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할 수 있죠? 투쟁!
네. 이미 경기장애인 차별철폐연대는 오전 11시부터 오이역에서부터 4호선 지하철 타고 오면서 행진을 시작했습니다. 저희는 이제부터 이제 우리 지금 위치한 자리에서 뒤로 돌면은 횡단보도가 있을 겁니다. 7번 버스 승강장에서 저희가 차례로 저상버스를 타고 오늘은 시청역까지 이동을 해서 거기서 마무리 기자회견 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여기 7번 승강장에 시청역까지 가는 버스 저상버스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한꺼번에 버스 승강장으로 이동하면 정말 좋을 텐데 버스 승강장이 우리 지금 여기 모여있는 배우가 다 가면은 넘칩니다. 그래서 10명씩 휠체어 기준으로 10대씩 7번 승강장까지 넘어가서 거기서 버스가 저상버스가 오면은 시청 가는 저상버스죠. 저상버스가 오면은 3대씩 보통 저상버스에 휠체어 3대 정도는 승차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스쿠터가 있으면 2대가 있지만 대부분 제가 보니까 여기에 있는 전동 휠체어나 수동 휠체어는 3대씩 버스에 저상버스에 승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3대씩 나누어 타고 저희는 시청역에서 내려서 시청역에서 저희가 이후에 모여서 광장으로 같이 함께 모여서 이동하는 걸 하겠습니다. 잘 아시겠죠? 네, 우리 오늘은 저상버스를 타고 재미있게 한번 우리 광장으로 가는 걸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기자회견을 마쳤으니까 제가 마이크를 이제 끄면은 여러분들은 돌아서서 10대씩 나누어서 버스 정승강장 7번 출구로 7번 승강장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저상버스 타고 광화문 광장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리는 곳은 시청역 내려서 함께 모여서 걸어갈 겁니다. 감사합니다.